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음, 비의 계절이 왔습니다. 음, 비의 계절이 왔고 비의 계절에 관련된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이벤트가 오고 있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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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laughs> 너도 일로 와봐. 아, 거기 있었구나, 군단장. 아까 저 생물 봤어? 음. 그래요. 허수아비. 쟤 세웠죠, 벌써 이미. 오케이. 아, 동쪽에 제 가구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지금 동쪽 가구점이에요. 근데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돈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음, 이제는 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왜 왜 왜 왜 왜? 음, 이걸 이용해서, 근데 보통 이거죠. 이것도 이제 심어야 되고, 이것도 심어야 되고, 이거는 못 심죠? 음, 그 다음에 레드 슬라임. 그쵸, 레드 슬라임으로도 하는 것도 좋고, 그린은 어차피 할 필요 없고요. 우선 마을 가서 어, 새로운 거다, 새로운 거. 도서관에 넣을 수 있는 dragon flower. 오케이, 여기도 있네요. 도감 넣어야 되겠죠? 오, 구 레벨. 아니, 분명 이거 그게 있을 거라는 거죠. 그, 그, 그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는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으로, 밑으로. 그리고 메가를 한 두 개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메가. 메가가 중요해요. 메가가 중요하기도 하고, 토지 레벨을 빨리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가가지고선 어쩔 수 없이 희생을 시켜야 돼요. 이거 두 가지는 있고. 오!
아이, 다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제가 그쪽 가가지고 가져왔기 때문에 생긴 건지 아니면은 아닌 건지도 봐야 될 것 같고, 두 개 다 사 일씩 걸리죠? 사 일씩. 그러니까 음, 그게 천 원짜리니까 열 개씩 사면 되겠네요. 열 개씩 사고, 어차피 그게 안 돼요. 그게 현재로서는 기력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이 그닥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 와서 슈퍼, 슈퍼 레드 슬라임. 음, 이, 아, 슈퍼 블루 슬라임도 해볼까? 탈 것, 아, 이거 탈 것 하려면은 탈 것을 해보고 싶은데, 탈 거, 탈 거가 너무 하고 싶은데, 어, 오리? 오, 이거 멋있다, 이거. 왠지 이거 멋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꽃게 사과. 꽃게 사과한테 한번 해볼까요? 육 일 걸리는데, 음, 천이백 원. 이걸 해봐야 되겠네요. 꽃게 사과. 오케이. 외양간. 그쵸? 이제 외양간을 한번 지어볼까요? 제가 볼 때는 이걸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아, 십오 원만 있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이렇게 외양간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죠. 외양간. 외양간. 천 원, 아이, 젠장. 철광석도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갔다 와야 되나? 아, 두 개 부족하네요. 두 개. 그리고 천 원이 필요했구나. 천 원. 이건 충분히 가능하죠. 어차피 이거 꽃게, 꽃게가 육 일 걸리기 때문에, 그쵸? 육 일 걸리니까 육 일까지만 외양간을 지어놓으면은 되지 않을까요? 팔 번 놓고, 여섯, 열. 이렇게 직후, 그 다음에 차례대로 다 직후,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거요. 이거 좀 꽃게 사과? 음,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를, 아, <laughs> 외양간을 먼저, 아, 외양간. 어쨌든 간에 왜, 아, 지금 이거 하나 빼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두 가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고요. <laughs> 어, 블루 슬라임, 가축, 블루 슬라임도 한번 해볼까요? 음, 블루 슬라임은 여기다가 헛간. 아, 이게 가축은 헛간을 지어야 되고 탈 것은 마구간을 지어야 된다는 거. 아직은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깝네. 음, 이제 물 주고요. 아, 스프링클러. 비의 계절이면은 비가 좀 더 많이 와주면 좋을 텐데. 그리고 광산 좀 가죠. 기력이 안 들려나? 물. 아, 이거 역시 누가 농업, 농업 아니랄까봐. 틱! 그리고 이 토지 레벨을 좀 올려야 되니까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두 마리잖아요. 저쪽 가가지고 두 마리 데려가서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야! 다 죽었나? <laughs> 야, 다 죽었니? 어디 갔지? 이게 약간 버그성이 존재하긴 해요. 이때 언제 죽였나 내가? 음, 얘네들 다 죽어버렸는데? 물 주는 데만도 지금 계력이 이렇게 달아가지고 지금으로서는 뭘 못해요. 낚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낚시. 나오는 게 틀릴까요? 비의 계절은? 됐어요. 음, 강꼬치, 송어. 어? 가격 나오는구나. 오, 원래 나왔었나? <laughs> 어, 제가 못 봤던 건가? 근데 가격이 나오죠. 육십 달러, 삼십오 달러. 음, 이건 도대체 언제 되는 거야? 이거는 띵띵. 그리고 저쪽, 음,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들. 이쪽이 아니고 저쪽 낚시 있는 쪽 한번 가볼까요? 낚시터. 낚시터 근처에 보면은 새로운 것들, 비의 계절에 나올 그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없네요? 아, 하나가 없냐. 지금 드래곤 플라워랑 없어? 와, 없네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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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레몬 나왔고요. 이제 마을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물도 다 주고요. 그 다음에 외양간. 어, 외양간 지키 백, 백, 백이십이 필요하잖아요. 나무랑 돌은 있어요. 보시면은 음, 나무랑 돌은 있는데 이게 좀 부족하죠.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잠을 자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잠깐만, 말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하나가 더 필요하죠. 꽃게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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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사과. 음, 미리 하나 가지고 와서 이번 시간에 이제 그 씨앗을 하나 사놓아야 돼요. 돈은 있으니까 하나 사놓고, 꽃게사과, 그쵸? 이거 하나 사놓고, 음, 밤에 와서 이제 또 밤이 돼야 되겠죠. 밤. 광산을 갈 수 있을 때는 밤에만 갈 수 있기 때문에 돈이에요. 돈, 돈, 돈. 이거 이십 원? 어차피 가격이 나왔었구나. <laughs> 한번 봐야 되겠는데. 제, 제가 찍은 영상을 봐야 되겠는데요. 나와 있었나? 어쨌든 기력을 좀 남겨둔 상태에서 저녁에 가면 차죠. 이 상태에서 철광석 두 개를 더 얻어와야 되기 때문에 음, 자, 이제 철광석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목적은 철광석 두 개예요. 철광석 덤벼. 어, 금방이죠. 두 대, 이거 두 대 치죠. 두 대. 야, 일로와. 삐용. 메가핀 어택 십육. 음, 이렇게 쉽게 레벨업 하겠죠? 레벨업! 오예, 오예, 레벨업 했다. 레벨업. 오! 오, 오, 오. 횃불고추. 비의 계절 횃불고추. 오, 씨앗 주는구나. Thank you. 오케이. 이제 철광석은 다 모았고요. 이런 건 캘 필요가 없어요. 중, 비의 계절은 또 나오는 몹들이 틀려요. 최대한 기력만, 기력만 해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그것도 가져가는 게 좋죠. 어, 또 뭐야? 오! 슬라임으로 변하지 않는 하이브리드 작물입니다. 비의 계절에 심으세요. 오, 뭐 이런 게 있구나. 하이브리드. 던전에서 나오는 이러한 하이브리드 씨앗도 있으니까 한번 심어볼까요? 하나씩만. 뭔지 궁금하거든요. 음, 슬라임으로 변하지 않는. 뭔지 궁금해요. 오, 이게 뭐지? 이거랑 횃불고추인 것 같은데 비싸네요. 비싼 만큼 뭔가 있겠죠? 천 원은 남겨둬야 돼요.
음, 천 원은 남겨둬야 되고. 어, 이런 게 있구나. 뭐 이렇게 그 암상인 같은 애인 것 같아요. 암상인. 암상인. <laughs> 음, 철. 기력 다 있으니까 갈래. 나 그냥 갈래. 너랑 안 싸워. 여기서 던전 떠나고요. 자, 이제 마구간을 한번 이제 만들어 볼까요? 마구간 와서 외양간, 외양간, 외양간. 지금 천 원 있고요. 그 다음에 나무 백 개 있고 돌 백 개 있고 철광석 스물네 개 있고요. Let's go! 오, 그냥 다이렉트로 만들어지네 그냥. 여기도 팔백 원, 이백, 이백. 나무랑 지금 이게 광산 가서 캐야 될란가 봐요. 돌도 마찬가지고. 아, 역시 초반에 팔면 안 됐어요. <laughs> 초반에 돈 필요해가지고 팔았는데, 음, 팔면 안 될 그런 거예요. 어쨌든 외양간은 지었으니까 이제, 어, 이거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 꽃게, 꽃게 사과를 심어서 이거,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꽃게. 그러면 이것도 해봐야 되겠다 다. 이것도 탈 것이라는 거 얘기 아닐까요? 탈 것. 가축. 가축이구나. 가축. 가축. 파랑색 작은 것은 가축이고 슈퍼 슬라임은 탈 것. 가축, 탈 것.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빨간색은 레드 슬라임은 그냥 약한 거 메가. 이거는 작물. 음, 뭐 그런 스타일이라는 거. 그러면은 슬라임으로 변하지 않는 거니까 빼고, 어, 우선 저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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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우선 집어넣고요. 이 안에 세 개도 궁금하니까 빼놓고, 여기다가. 오! 슬라임 씨앗 자체가 틀리죠? 뭐 심어져 있니? 이쪽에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놓은 다음에 뾰뿅! 야, 물 좀 먹어, 물 좀 먹어. 먹고 물 뿌려줘야 돼요.
아, 여기 뭐 하나 죽었겠다. 이거 지금, 아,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음. 여기다가 마저 해놓을까, 그냥? 아, 가봐. 아, 마구간은 아직 안 되죠. 외양간은 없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사 일을 기다리면 돼요. 사 일 기다리면은 탈 것이 나옵니다. 비 온다, 비 온다. 나이스, 비 온다. 오케이. 나이스. 어, 나왔다. 나왔고요. 그러면 하나 더. 그럼 이건 얼마일까요? 구십 원. 반짝 후르츠 피클 구십 원이죠? 육십 원짜리가 구십 원이 되네요. <laughs> 육십 원짜리가 구십 원이 되는 그 스타듀밸리에서의 그 나무통과 비-, 비슷하죠. 나무통. 나무통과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필요해요. 이백 개씩 필요하고, 가축을 하기 위해서는 그게 필요하고요. 음. 자, 그러면은 이거를 사 일 뒤에, 사 일 뒤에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사 일이 흘렀습니다. 음, 사 일이 흘렀고, 사 일차는 이제 한번 수거를, 자, 나왔죠? 그리고 제 거 지금 반짝핀 파란색이 죽었어요. 던전 가서 탐험을 하다가 죽었고, 레벨이 포죠? 지금 걔가 죽으면서 저한테 하트를 다섯 개를 줬어요. 네 개였던가? 그래서, 음, 업그레이드를 해서 토양 레벨을 사까지 만들었고요. 지금 저한테 절규펫이 레벨이 사가 나왔어요. 여기도 그러면은 라드호드, 라드호그 사 레벨짜리가 또 하나 나왔고요. 얘네들 또 키워주면 되겠죠? 야, 걔가 죽는 게, 오케이. 죽는 게 그것 때문에 죽었어요. 어, 그, 그거, 그거, 그거. 상대방 몹이 회피를 두 번이나 해가지고, 아우, 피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죽었거든요. 이거는 육 일 있어야 돼, 육 일. 육 일. 이거는 칠 일. 하루 있다 심었기 때문에, 어, 이날 나오겠죠. 이날. 이날 탈 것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저희의 최종 목적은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것은 탈 것이에요. 마구간도 지었고 탈 것. 음, 탈 것을 구해야 되고, 이거. 이거는 뭔지 궁금하죠? 그리고 육 일차에 이게 나오면은 이번 비계절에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스프링클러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음, 스프링클러가 도대체 간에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네. 에너지 십. 이거 하나씩 빼서 팔고, 이거 육십 원, 육십 원, 육십 원씩 써있죠, 위에 육십 원씩. 이거 사십 원짜리는 육십 원. 그쵸, 이제 그리고 육 일짜리는 아마 두 배인 팔십 원이 될 거예요. 저거 이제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이거를 에너지로 갖고 다니면서 쓰느냐. 음, 기력이 남아돈다고 하는데 저는 기력이 남아돌질 않네요. 광산 가고 뭐하고, 이거 비가 안 올 때는 물 주는데 다 쓰고, 물론 스프링클러를 이제 생기면은, 어, 그게 안 쓸 수도 있어요. 어쨌든 삼 일 뒤에, 삼 일 뒤에가 아니라 이거죠. 이틀 뒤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탈 것을 탈 수 있는 그 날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쭉 재배를 하고요. 그리고 십일 레벨이 되면은, 이게 레벨업을 해가지고 십일 레벨이 되면은 파이프를 만들 수가 있어요. 파이프, 파이프를 만들 수가 있게 되고, 이 파이프가 스프링클러입니다. 스프링클러고 이거는 티타늄으로 만듭니다. 티타늄을 구하기 위해서는 던전 레벨 이를 가셔야 돼요. 거기서 티타늄을 이렇게 많이 구해오면 된다는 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음, 이렇게 됐고, 이게 탈 거죠? 쓰리, 투, 원. 이야, 역시, 역시, 역시 호랑이일 것 같았어요. 티겔. 티겔. 이게 다 탈 거일 것 같아요. 다 보면은. 이 네 번째 이게 전부 다 탈 것일 것 같고, 음, 멋있는데? 오, 이게 탈 것입니다. 음, 한번 가볼까요? 어, 얘가, 와, 빠르다. 진짜 솔직히, 와, 이거 던전까지 탈 수 있을까?
바나풀, 포스플라워, 로트플라워. 이건 아마 다음 지역일 것 같아. 다음 지역. 어, 됐다. 효율적인 도끼. 오, 효율적인 도끼 플러스까지 됐고요. 던전 안은 못하겠죠 아마? 그럼 밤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음, 그게 어딨지? 무기 업그레이드가 누구였죠? 여기였나? 아, 여기 있네요. 어, 곡괭이를 가장 먼저 해야 돼요. 천 원. 곡괭이랑 도끼. 물뿌리기랄까? 음, 제일 많이 쓰는 게 도끼죠. 곡괭이랑. 곡괭이랑 도끼를 가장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떻게 보면 곡괭이가 제일 많이 쓰긴 하니까, 음, 한번 약간 좀 이따 하는 걸로 하고요. 그것도 안 가져왔으니까. 오케이. 우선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 속도를. 야, 이거 <laughs> 빠르다. 야, 이거 속도 자체가 틀려졌어요. 음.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